안녕하세요. 정품 TTC완충기 공식 판매 장착점 쭌카입니다. 우레탄 완충기는 자동차의 서스펜션 코일 스프링에 장착하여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개선하는 제품입니다. 순정 서스펜션을 보호하고 승차감을 향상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. 충격 완화, 출렁거림 완화, 처짐 개선, 코너링, 쏠림 개선 효과가 뛰어난 제품입니다. TTC 우레탄 완충기 설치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쭌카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 부재 시 메시지 남겨주시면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안전운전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